구로구에 아무래도 뭐 또 중국 동포들이 많이 있잖아요.
예.
어때요? 우리 의장님께서는 동포분들하고의 어떤 친밀감이라든가 뭐 접촉 뭐 이런 기회가 좀 많으신가요?
저는 누구보다도 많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제가 아까 제 옆에 있는 우리 김봉규 사장도 제가 동생으로서 또 굉장히 친한 의형제처럼 지내는 어떤 동생이기도 한데요.
네, 네, 네,
제가 김봉규 사장님 얼굴 한번 드려보세요.
<laughs>
김봉규 사장을 만나기 전서부터 제가 예전에 사업을 했었는데요. 잠깐. 그때 당시에 제가 우리 동포들을 제 직원으로 이렇게 채용을 했었습니다.
네,
그때부터 제가 이제 동포들에 대한 어떤 향수, 서로 간의 정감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그리고 나서 우리 김봉규 사장을 만나서 지금 현실 세계에서 어떤 이루어지는 어떤 그런 깊은 내막을 제가 알 수 있었고요.
음, 네,
그 다음에 함께 또 아까 얘기했던 공동으로 어떤 번영하고 공동으로 성장할 수 있는 방법들이 무엇인가 이런 부분들을 많이 듣고 또 생각하고 고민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이 정책적으로 좀 반영이 됐으면 좋겠다.
음, 네,
특히 구로구 같은 경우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우리 교포들이 많이 사는 곳 중에 하나이지 않겠습니까?
네, 네,
안산, 구로, 영등포, 대림 이런 세 군데가 많이 살고 있는 도시인데, 그래도 이제 가리봉이라는 어떤 이런 도시의 어떤 상징성이 있기 때문에 구로구에서 정착하는 우리 동포들이 그 어떤 도시보다도 많은 혜택과 서로 협력을 통해서 잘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저도 정책적으로 많이 그걸 반영하려고 하고 있고요.
음, 네,
또 조례 제정을 통해서 제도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냐 이런 것들을 고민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현재 알고 있는 교포들이 많이 저한테 도움을 주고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우리 옆에 있는 김봉규 사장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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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2부에서는 이 박동훈 의장에게 먼저 이 관내에 구로구에 거주하고 있는 중국 동포들하고의 관계가 어떠냐 이것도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답변을 주신 건데요. 특히 이 김봉규 대표하고의 이 만남을 아주 의미 있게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김봉규 대표를 좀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이 구로구의 지역신문이죠. 이 구로타임즈에 2014년도 이 추천 인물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당시는 나이가 36살이었습니다. 이 젊은 나이이지만은 구로구 관내에 이 중국 교포 노인정 등의 통큰 이 기부를 하고 또 이 복지관을 통해서도 이 남모르게 기부를 했다는 이 소문이 이렇게 알려지기 때문에 아마 그런 미담 때문에 이렇게 구로타임즈가 2014년도에는 추천 인물로 해서 이렇게 또 특집 기사를 내기도 했습니다. 2014년 당시에 이 구로구에서만 생활하고 온 지 이 김봉규 대표는 한 15년 차가 되는 해였습니다. 이 구로타임즈와의 인터뷰에서 이 구로의 중국 교포 및 상점도 많이 늘고 특히 중국 교포들이 지역 상권 활성화 및 일자리 창출 등 지역 경제 발전에 일조하고 있다. 이렇게 또 강조해서 말하기도 했습니다. 나름 이 중국 동포 출신의 기업인으로서 성공한 이 김봉규 대표는요, 이 김봉규 사장님은 이쪽에서 식품점도 하시면서 아주 선행을 많이 해요.
사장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예. 저도 이제 그렇게 해서 알게 됐는데, 그 많은 어려운 사람들한테 복지관에 많이 기증도 많이 하고 있고, 뭐 여러 가지 식품 어떤 도매상을 하면서, 이래서 많은 어떤 선행을 많이 베풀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 네.
그게 사실은 쉬운 건 아니거든요.
음,
저도 뭐 한국에서 태어나서 한국에 살고 있지만, 선행을 베푼다는 거는 굉장히 내 지분을 쪼개서 남한테 주는 것인데, 이러한 부분들은 내 욕심만 가지고 되는 건 아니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나눔을 통해서 나보다 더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선행을 베푼다는 것은 굉장히 동포 사이에서는 굉장히 흔한 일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이런 분들이 동포 사이에서 어떤 희망이 돼서 많은 사람들이 한국 사이에서 정착을 통해서 경제적으로 성장을 하고 그 성장을 통해서 이루은 어떤 부를 도네이션을 통해서 어려운 사람들한테 어떤 희망이 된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좋은 것 아니겠느냐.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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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의미에서 한중식품의 김봉규 사장이 그런 어떤 동포 세계에서는 어떤 희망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우리 김봉. 자, 그러면 이제 박동훈 의장이 어떤 분인지 좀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이 박 의장은요, 원래 구로구가 고향이 아니라고 합니다. 이 농촌에서 태어나 거의 어린 시절을 보냈는데요. 이 아내가 이 구로구에서 출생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결혼을 인연으로 해서 이 구로구에서 살게 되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박동훈 의장의 명함을 보면은요, 이 한양대학교 도시공학 박사라는 이 직함이 있습니다. 이 대학에서 이 도시공학을 전공을 하고요, 이 강의도 했습니다.
저는 그 한국 사회, 그다음에 현재 어떤 구로가 아니라 어떤 건축 개발, 그다음에 부동산 정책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았었는데요.
네,
이쪽을 처음에는 그냥 어떤 박사학위까지 받고 학교에서 강의할 생각까지는 없었는데, 어느 정도 이제 공부를 하고 제가 현업에 있다 보니까 좀 더 공부를 좀 통해서 제 지식을 갖다가 후학도들한테 좀 이렇게 좀 가르쳐주고 좀 더 올바른 방향으로 재개발, 재건축이라든가 교통 문제라든가 환경 문제, 부동산 정책이 잘 흘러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대학에서 강의를 하게 되는 것이고, 또 이러한 어떤 지식이 사실은 지금 시대에 보니까 가장 어떤 정치인들한테 필요한 어떤 중요한 어떤 지식 중에 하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행정이라든가 정치라든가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도시계획 분야가 사실은 그 어떤 도시의 미래를 어떤 설정하는 것이거든요. 지금 구로는 과거에 이제 구도심과 신도심이 있는데 대부분이 구도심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렇죠. 네,
구도심이 지역 주민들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미래의 어떤 생태계 현장에서 어떤 식으로 흘러갈 것이냐, 이런 것들을 설계하고 계획을 하고 이끌고 가는 것이 도시계획 분야인데, 그래서 지금 이 시대에 서울시와 구로구에서는 도시계획 분야가 굉장히 중요한 분야 중에 하나로 좀 대두되고 있고, 저 같은 경우도 그쪽을 전공을 해서 그쪽을 공부를 하다 보니까 지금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도시계획 분야에 대해서, 구로의 어떤 재개발 재건축 분야에 대해서, 교통 문제에 대해서 자문을 구하고 있고, 또 저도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했습니다. 그리고 이 젊은 나이에 이 구로구 구의원이 되어서 이 12년째 삼선 의원을 지내고 있습니다. 이 구로구 구의원은 13명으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 13명 중에서 선출로 이 구의장이 된 것입니다. 그러면 이 구의원이 어떤 역할을 하고 또 의장은 어떤 역할을 하는 건지 한번 이 박동훈 의장으로부터 한번 직접 들어봤습니다.
구로구의회는 현재 지금 16명의 의원들이 있고요. 그 의원들이 구로구의 전체 16개 동이 있는데 전체 주민을 대표하는 어떤 의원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네.
작년에 우리가 구로구가 한 1조 정도 예산이 넘었습니다. 그 정도 예산은 구로구청은 어떤 예산을 편성을 하고 집행하는 기관이고 저희 구로구의회는 예산을 심의하고 의결하는 기관이거든요.
네. 네. 음, 음, 네.
그래서 구청과 구의회가 서로 견제와 균형을 통해서 주민들한테 어떤 복지라든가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는데 구의원들이 현재 주민들을 대표해서 여러 가지 예산을 심의하고 또 조례를 만들고 이렇게 해서 주민들이 어떤 삶의 질을 갖다가 좀 높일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구로구 의회입니다.
음, 네. 음, 그럼 의장님도 어떻게 의장님이 되시려면은 어떻게 하나요? 의원님들 중에 네, 선출을 해서 네,
의장은 이제 의원들끼리 이제 선출을 하는 것인데요. 예, 이제 원칙이 있습니다. 그 의원들 중에 선출하는데 일단 투표를 통해서 선출을 하고 같은 등급이라 그러면은 이제 선수, 저는 이제 삼선 의원인데 선수가 우선이고 그 다음에 그것도 동격이라 그러면 나이가 우선인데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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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 같은 경우는 구로구 의회에서 나이가 좀 젊은 층에 들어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삼선에 그 다음에 그 의원들의 어떤 투표를 통해서 제가 이제 하반기 의장으로 선출이 돼서 현재 지금 의장으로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그럼 이제 임기가 있는 건가요?
구로구는 지난해 8월 유럽 평의회로부터요, 상호문화도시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상호문화도시는 세계 141개 도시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그 대상으로 이 지표 평가를 했는데요. 이 구로구가 지난해 11월 달에는 1등을 차지했다고 이렇게 구로구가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번 평가 점수에서 이 평균 87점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 구로구 인구, 보통 인구가 20만에서 50만, 외국인 주민 인구가 10에서 15%를 차지하고 있는 상호문화 도시로서 최고 점수를 받았다 이렇게 밝히고 있는데요. 이 상호문화 도시 평가 지표는 이 상호문화 진흥 및 역량, 그리고 언어 지원, 언론 홍보, 교육, 차별 방지, 참여, 상호작용, 그리고 공약 등 17개의 항목으로 90개의 문항으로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이 중 이 구로구는 모든 항목에서 고르게 좋은 점수를 얻었다고 해요. 특히 이 거주지역, 비즈니스, 노동시장, 문화, 사회생활, 언론 홍보, 리더십, 시민권, 또 차별방지, 또 상호작용 등 7개 항목에서 만점을 받았다고 합니다. 구로구는 2018년 이 서울 자치구 중에 처음으로 외국인과 다문화 가정 전담부서를 신설을 하고요. 또 이어서 2016년도부터는 올해까지 전국 다문화 도시협의회 회장도시로 이성구청장이죠. 이 4년간 맡아서 이 지자체 다문화 정책을 선도해 왔습니다.
그리고 또 외국인 자율방범대 운영, 보통 이 중국 동포들로 많이 구성되어 있죠. 그리고 다문화 소식지 발간, 외국인 주민 다문화 가족 지원 협의회 구성, 또 민관학 협력체계인 다같이 다누리 거버넌스 구성, 또 다문화 가족 지원센터 건립 등 다양한 정책을 시행한 것이 이 좋은 평가를 받았다는 분석입니다. 네, 박동훈 의장님은 대학에서 도시공학을 전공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도시공학자로서 이 세계 여러 도시를 탐방을 했다고 합니다. 그 중에 이 중국의 도시도 탐방을 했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느 곳을 다녀보았는지 한번 또 직접 들어봤습니다.
뭐 중국 어디 어디 다녀오셨어요?
중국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그 심양을 좀 여러 번 갔었고요. 그다음에 하얼빈이라든가, 그다음에 상해, 그다음에 청도, 광주, 그다음에 홍콩, 마카오, 중국 관련된 이런 데 많이 갔는데요.
네, 네, 어, 네, 어,
그 중에서 제일 인상적이었던 게 이제 상해인데, 상해는 제가 전공이 도시계획 분야다 보니까 도시계획적으로 상해가 과거에는 가장 번창한 아시아의 상권 중심이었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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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상해 도시를 가봐서 푸동항 근처를 제가 가봤는데, 양쪽 강을 중심으로 건너편은 거의 유럽풍의 어떤 도시였고, 한쪽에는 중국에서 새롭게 개발한 동방명주 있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어떤 도시였는데, 도시계획관을 제가 한번 가봤습니다.
네, 음, 음, 음,
그래서 그 공무원한테 상해 도시에 대한 도시계획을 제가 전반적으로 듣고 같이 토론한 적이 있었는데, 그야말로 중국식의 어떤 개발, 이런 것들이 명확히 장점을 제가 봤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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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상해라는 도시가 저한테는 굉장히 그 좀 인상 깊었던 도시고요.
음, 네,
그 다음에는 이제 어떤 뭐 하얼빈이라든가 이런 거는 역사 도시이기 때문에 과거에 어떤 상해가 과거에는 좀 번창했고 한국과의 인연도 굉장히 깊은 도시이지 않습니까?
음, 음, 음,
거기에는 또 우리 안중근 의사가 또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했던 그런 어떤 역사적인 어떤 그런 공간도 있고, 그래서 뭐 그런 어떤 역사 투어, 역사 탐방을 통해서 한번 쭉 돌아봤던 경험이 있습니다.
네, 음, 음. 지금 구로구는 연변인가요? 쪽하고 자매결연 맺은 걸로 알고 있는데, 연변 연길은 안 가보셨나요?
예, 거기하고도 참 연길을 아직 못 가봤습니다. 제가 연길은 꼭 한번 가보고 싶은 도시이기도 한데, 그곳은 우리 구로구뿐만 아니라 대한민국하고는 굉장히 어떤 상징적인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조선자치지역 지구도 또 정해져 있고, 그래서 그곳이 저는 발전이 돼야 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 늘상 제가 우리 구로구청도 연변자치구가 그야말로 어떤 한국 어떤 동포들의 어떤 상징적인 공간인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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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곳에 있는 젊은이들이 다 한국으로 나오는 거는 좋지 않다. 그럼 그곳에서 젊은이들이, 한국 동포들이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이 된다고 하면은 굳이 한국에 나올 필요가 없지 않느냐.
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기업들이 중국으로 사실 갈 때에 차라리 그쪽으로 많이 갔으면 좋겠다는 제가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네.
그만큼 연변이라는 곳이 저도 꼭 가고 싶은 도시 중에 하나인데 코로나 상황에서 제가 가지를 못했고 이게 풀린다 그러면 가장 먼저 가고 싶은 곳이 바로 그쪽이고 그쪽이 어떤 그야말로 한국 사람들 중에서는 굉장히 어떤 향수적인 어떤 느낌을 가져오는 공간이 바로 연변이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거기가 잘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이어서 이 구로구가 상호문화도시로 지정된 거에 대해서 구로구의 의장으로서 박동훈 의장님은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그 의견도 들어봤습니다. 의미를 어떻게 두시나요?
상호문화 도시라는 것은 나는 나고 너는 너 이런 것이 아니라 우리 서로 상생을 통해서 서로 협력 관계를 통해서 도시가 발전한다는 그런 뜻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상호문화 도시라는 것은 우리의 문화만 고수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문화도 우리가 인정을 해주고 그다음에 우리 문화도 같이 함께 공유를 통해서 서로 간의 어떤 문화적인 어떤 이질감을 좀 해소를 하고 그것을 통해서 서로 교류를 통해서 서로 경제 성장을 한다.
네. 네.
이런 취지에서 상호문화도시로서의 어떤 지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상호문화 도시를 어떻게 이룬다고 그럴까요? 그러기 위한 어떤 의정 활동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좀 반영되는 게 있나요?
현재의 상태는 뭐 상호문화도시가 지정이 되고 그에 따라서 어떤 큰 어떤 보이는 어떤 그런 것들은 많지는 않지만 저희들이 이제 예산을 반영할 때 상호문화도시로서의 기본적인 예산은 저희가 편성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냥 그쪽하고 어떤 교류 관계 또 어떤 그 예술, 뭐 문화, 교육 어떤 교류 관계 이런 것들을 저희가 추진을 하고 있고 그거를 지정하기 위해서 우리가 뭐 쿠칭시라든가 말레이시아 쿠칭시라든가 아니면 중국이라든가 어떤 미국이라든가 캐나다라든가 이런 데와 같이 교류를 하고 있는 중이고 더욱더 확대를 통해서 서로 간의 어떤 문화의 어떤 이질감을 좀 이렇게 해소를 하면서 서로 살아가는 공생하는 같이 공동 번영을 하는 그런 취지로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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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박동훈 의장의 말을 좀 정리를 해드리면은요, 이 상호문화도시가 되려면은 우리 문화와 상대방 문화를 이해해야 한다. 그리고 서로 교류를 확대하고 또 이해의 폭을 넓혀야 한다. 그리고 문화 이질감을 해소하고 공송, 공생, 공동 번영해야 한다. 이렇게 압축이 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박동훈 원장은 구로구에 중국 동포들이 많이 거주하는 지역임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양꼬치 등 이 중국 식품도 즐겨 드신다고 해요. 그리고 이 중국 동포와 또 대화도 나누고 또 이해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 한중식품의 김봉규 대표와의 인연, 이 친형제와 같이 오랜 친분으로 이렇게 지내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지금 대표적인 그런 사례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코로나19로 요즘 어려운 시기이기 때문에 이 상호문화 도시로서의 어떤 여러 가지 교류 행사라든가 이 문화 행사, 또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못하고 있는데요. 이 코로나19가 좀 다소 해소가 되면은 이런 거를 본격적으로 진행을 하는데 노력을 하겠다, 이렇게 또 전하기도 합니다. 이 김봉규 대표에게 물어봤습니다.
우리 김봉규 사장님은 의장님을 알고 지낸 한 7년?
네, 한 7, 8년 정도 됐습니다.
7, 8년 됐다고 그랬죠?
네.
그러니까 쭉 지켜보니까 의장님에 대해서 좀 한마디 좀 해주시죠. 어떠신지.
제가 이제 한국을 오게 된 지가 벌써 한 20년이 넘었어요. 장사 시작한 지 한 15년 정도 됐는데 우연치 않게 이제 알게 돼가지고 이렇게 친하게 지내고 있는데 형님처럼 진짜 친형님처럼 지금 이제 저도 이렇게 모시고 있지만은 형님, 저 의장님이 또 저를 친동생처럼 너무 잘해주십니다.
네.
예.
우리 김봉규 의장님은 우리 의장님처럼 관내에 한국인들, 한국분들하고 많이 친분이 있으시죠?
그다지 많지는 않습니다. 조금은 있습니다.
네.
거래처도 그렇고 물건 납품한 데도 그렇고 매입처도 그렇고 이제 한국 분들이 좀 있습니다.
네. 혹시 뭐 이 자리 빌려서 의장님한테 우리 구로구에 살고 있는 동포들에 대해서 뭐 이것 좀 꼭 관심 좀 가져주십시오 하고 어떻게 드릴 만한 말씀이 있으세요?
구로구에 다른 구는 모르겠지만 아니 다른 동은 모르겠지만 구로동을 비로소 얘기를 말씀을 드리면은 쓰레기 문제로 조금만 신경 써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네.
쓰레기가 어떤 문제? 좀 더.
물론 이제 쓰레기 봉투로 해서 쓰레기를 버리는 것도 있지만은 쓰레기 봉투 안 버리고 있는 사람들도 꽤 많다고 생각합니다.
네.
물론 저희 중국 사람들만 아니라 한국 분들도 그런 사람들이 많은데 이왕이면 이제 꼭 시간 좀 되시면은 코로나가 좀 없어지면은 중국 분들이 아직까지 쓰레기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게 경향이 많으니까 쓰레기 버리는 데서 조금 이제 구청에서 한족어로 한국말 말고 중국어로 좀 강의를 좀 해주던가 이런 쪽으로 좀 신경을 좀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음, 음, 음. 아, 중국으로? 어, 어, 음.
그러니까요. 그 구로구에는 의외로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다른 지역보다.
음, 음,
물론 이제 오래 살고 계신 분들도 있지만은 신규로 오시는 분들도 있고, 특히 요즘 저 젊은 친구들이 들어오다 보니까 그 나이 드시거나 좀 이렇게 김봉규 사장 위 연배들은 다 한국말로 다 하는데 어린 친구들이 이제 잘 모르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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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거기에 따른 뭐 생활 안내라든가 뭐 이런 게 뭐 구로구에서 이렇게 좀 해주면은 좀 필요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그 부분은 뭐 100% 저도 동감을 하고요.
네. 네.
아까 이제 김봉규 사장이 얘기했다시피, 우리 이제 구로구에는 다문화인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우리 다문화 정책과가 있듯이, 하나 과가 있듯이, 그러면은 그 중에 또 가장 많이 차지하는 우리 동포들이 사실은 중국에 사신 우리 교포들, 동포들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네.
이 부분들이 가장 많고, 그 다음에 이제 베트남, 필리핀, 뭐 일본, 뭐 미국 이렇게 돼 있는데, 대부분 제가 보기에는 한 거의 70% 정도가 아마 제가 보기에는 중국 교포인데, 과거에 이제 한국어를 좀 잘 하시는 분들이 많이 왔다라고 하면은 지금 한국어를 전혀 못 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는데, 그분들을 위한 어떤 가이드, 어떤 그 번역, 책자, 그 다음에 행정관서에서 어떤 서비스를 위한 어떤 책자들은 중국어로 반드시 표기할 수 있도록 저희가 하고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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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식으로 교포들이 이제 교포 사이하고 중국과 한국 간에 좀 약간은 과거하고 좀 다른 면들이 있는데, 그런 어떤 뭐 쓰레기 정책이라든가 아니면 여러 가지 어떤 일반적인 질서 문제 이런 부분들을 이해하기 쉽게 저희가 중국어로 번역을 해서 무한대 배포할 수 있도록 저희가 하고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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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일반 홈페이지를 통해서 중국어 번역본이 나갈 수 있도록 하는데, 다시 한번 제가 꼼꼼히 챙겨서 그런 부분들이 새롭게 들어오는 한국어를 잘 모르는 어떤 우리 교포들이 이해하기 쉽게 저희들이 다시 한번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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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네, 끝으로 이 박동훈 의장과 이 김봉규 대표 이렇게 사진을 요청해서 이렇게 찍었는데요. 다정스럽게 이렇게 사진을 찍었습니다. 이 친형제와 같은 두 분의 변함없는 우정 관계가 더욱 발전하기를 기원을 하고요. 또한 이것으로 이 중국 동포와 이 지역민 간의 돈독한 관계도 더욱 확대되어 가기만을 바랍니다. 네, 이상이 서울시 구로구 유럽 평의에서 선정한 세계 최고의 상호문화도시 이 구로구를 대표하는 이 구로구의회 이 박동훈 의장과 인터뷰. 네, 제2부에서는 이 상호문화도시를 말하다는 주제로 이렇게 인터뷰를 가졌습니다. 1부와 2부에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나름대로 구로구를 이해하는 유익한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동포세계신문 대표 편집장 김용필이었습니다.
잘 살 수 있는 날이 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구로구에서 여러 가지 어떤 미진한 면들이 많이 있겠지만 이런 부분들도 우리가 잘 알고 있고 더욱더 우리 구의원들, 구청이라든가 공무원들이 함께 손잡고 열심히 지금 해결을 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으니까 조금 아쉽더라도 힘을 내고 희망을 갖는다고 하면은 반드시 이 어려운 어떤 코로나 정국을 뚫고 우리가 새롭게 도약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화이팅 하시고 언제든지 우리가 또 한번 더욱더 한 단계 더 성숙된 단계에서 과거를 회상하면서 또 우리가 즐거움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